안녕하세요. 일자 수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설치 방법까지. 이거 같은 경우는 좌우 구분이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이 꺾인 부분이 이제 문짝에 달리겠죠. 이건 몸체에 달리고, 또 오른쪽으로 가면 이걸 돌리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건 설치가 편한 게 이쪽이 풀립니다. 풀려, 풀려서 빠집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따로 몸체 설치하고 이거 따로 설치하고 나중에 끼워가지고 조립해도 되고, 예, 분해 조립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죠. 이런 형태가 되겠죠. 설치가. 예, 이런 형태가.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 뚜껑이 몸체에 다 닿잖아요. 그럼 이, 이 부분도 들어가겠죠. 그럼 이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얘하고 간격이 좀 있어야 되겠죠. 얘가 여기 설치가 되면 부딪히겠죠. 아무래도 좀 조금은. 그리고 얘를 너무 가까이 설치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너무 가까이 설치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게 들어갈 때 아래 보세요. 이렇게 해서 저 끝에가 벽에 닿겠죠. 그죠? 그러니까 문짝에 떨어진 거리만큼은 아니더라도 이게 좀 플레이트가 좀 멀리 와야 되겠죠. 그러면 이게 거의 수직으로 내려가겠죠. 이 제품이 분리조립, 분리조립 용이하고 좌우 변형이 가능한 대신 안쪽 공간이 좀 있어야 되겠죠. 물건 이게 닿으면 안 되겠죠. 닫을 때. 네, 닫을 때. 용도에 맞게 쓰시면 됩니다. 설치를 해 볼게요. 대략 위치를 잡고 이 정도가 적당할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피스 자리를 표시를 마킹을 합니다. 마킹. 네. 몸체하고 뚜껑하고 일직선상에 돼야겠죠. 그래서 표시를 합니다. 그러면 풀러서 플레이트부터 박아줍니다. 꼽아주고요. 표시한 위치에 박아주면 되겠죠.
스토퍼를 잠궈주면 설치가 완료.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설치가. 네. 내 뚜껑을 잠시 확 열어놓, 열어놓을 수 있게 이 부분을 풀을 수가 있어요. 풀면 이게 빠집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해놓을 수가 있어요. 용도에 맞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